2021년도 8월 17일자로 농지법이 새롭게 개정이 됐었죠. 특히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발급과 관련된 중요한 사항이 있었는데, 경매라든지 온비드공매에서 농지를 취득하게 되면 정해진 기한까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제출해야 됐습니다. 온비드 공매의 경우에는요, 소유권 이전을 할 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제출했었던 이런 기존의 규정을 새롭게 바꿨습니다. 매각결정 기일까지 농취증을 제출하도록 했거든요. 그런데 일부 농지의 경우에는요, 농취증을 발급받는데 7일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농지법 새롭게 어떤 것이 개정이 됐고 온비드공매 또 어떤 내용들이 개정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2021년도 8월 17일 시행된 농지법 개정사항입니다. 그 당시 때 개정됐던 것들이요, 주말체험 영농 목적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 취득 제한이라고 해서 과거에는 농업진흥지역 내에 있다 하더라도 주말체험 영농이라면 농업인이 아니라도 취득이 가능했지만, 이제 2021년도 8월 17일 이후부터는 농업진흥지역 내 주말체험 영농 목적이라 하더라도 농업인이 아니면 취득이 불가하도록 개정을 했죠. 네, 그리고 2022년도 5월 18일로 시행된 또 개정사항들이 있습니다. 이제 의무 기재사항이라든지 증명서류 제출 의무화, 그리고 공유 지분 비율로 취득할 때 농지 위치 표시 의무화하는 거, 그리고 주말 영농 체험 목적이라 하더라도 주말 체험 영농 계획서 작성, 증명서류 제출 의무화하는 것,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사항은 기존의 농취증, 농업 경영 목적의 경우는 4일 이내, 주말 체험 영농 목적의 경우는 2일 이내 농취증이 발급이 됐는데, 농업 경영 목적, 주말 체험 영농 목적은 7일 이내, 농지 전용 목적은 4일 이내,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은 14일 이내로 여기 농취증 발급 기한이 변경이 됐어요. 네, 개정된 농지법 제8조를 보시면요. 3항에 보시면 농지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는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자가 농지 취득자격증명 발급을 신청한 경우 제44조에 따른 농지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한다. 바로 이렇게 농지위원회 심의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농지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농지 취득할 때. 자, 그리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신청을 받은 때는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라고 돼 있고요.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하지 아니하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 신청할 수 있는 경우에는 4일, 제3항에 따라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의 경우에는 14일 이내에 발급해야 한다. 그래서 발급해야 하는 기한이 변경된 사항이 농지법에 개정이 됐고요.
농지법 시행규칙 보시면 제7조 3항에 보시면 제8조 3항에서 농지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 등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자란 다음 각호의 자를 말한다 라고 돼 있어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10조 1항에 따라 지정된 허가구역에 있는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토지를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 취득대상 농지 소재지 관할 시군구 자치 또는 연접한 시군구 자치구에 거주하지 않으면서 관할 시군 자치주에 소재한 농지를 2020년 8월 18일 처음으로 취득하려는 자, 그리고 한 필지 농지를 3인 이상이 공유로 취득하려는 경우, 그리고 농업법인, 그리고 출입국관리법 제31조에 따라 등록한 외국인, 재동포의 출입국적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 6조에 따라 국내 거소 신고한 외국 국적 동포, 그 밖에 농업경영 능력 등을 심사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여 시군 자치구의 조례를 정하는 자에 대해서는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개정된 농지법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공매로 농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오늘은 공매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할 건데, 기존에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하는 농지에 대해서는 4일 이내, 그리고 그 외 주말 영농 체험 목적의 경우는 2일 이내 농취증이 발급됐는데, 이제 그걸 개정을 해서 농업경영 목적의 경우는 7일 이내로 바꾸고요. 그 외에는 4일 이내, 또 농지 심의 대상, 그러니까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 기타 또 농림축산부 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자들, 뭐 외국인이라든지 3인 이상이 공동 취득한다든지 등 이런 요건에 부합하는 경우에는 농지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심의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14일 걸리는 거죠. 자, 기존에 온비드 공매의 경우에는요, 압류재산의 경우에는 강제 매각 방식인데 보통 월요일에서 수요일날 입찰을 하고요. 목요일날 개찰해서 낙찰자가 결정이 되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오전에 매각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3천만 원 이상의 물건의 경우에는 30일 이내에 대금 납부로 가게 되는 건데, 그 대금 납부할 때 농취증을 제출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온비드공매에서 매각 결정 기일과 또 농취증과 관련된 새로운 개정사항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압류재산 공매집행 기준 변경 안내에 돼 있죠. 국세징수법 개정 및 농지법에 따라 한국자산관리공사의 2023년도 압류재산 공매와 관련하여 변경된 내용을 다음과 같이 안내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적용 대상은 국세 등 지방세 제외 체납에 의한 압류재산 공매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매각결정기일이 변경됐어요. 기존에는 개찰일로부터 3일 이내, 다시 말하면 목요일날 개찰하게 되면 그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에 매각 결정이 됐거든요. 그런데 개정 후에는 개찰일부터 7일 이내입니다. 다시 말하면 목요일날 매각 결정되고 나서 다 다음 주 월요일 6시에 매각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대신 2023년도 공고분부터 적용하는 겁니다. 2022년도 공고분은 이전 개정 전을 적용하는 거고요. 2023년도 공고분부터는 요 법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매각 결정이 훨씬 늦어지는 거죠. 자, 다음에는 농취증과 관련된 매각 결정 및 매각 불허가 사유 추가합니다. 보시면 농지에 대해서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각 결정 기일 전에 농취증이 필요한 서류가 제출된 경우, 다시 말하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라든지 또는 농지위원회 심의대상 확인 서류 제출하면 매각이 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농업경영계수 일반 농지의 경우에는 농지위원회 심의를 받지 않는 농지는 7일 이내에 농취증이 나오니까 이때까지 자산관리공사에다가 농지를 낙찰받고 농취증을 제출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인 경우는 최대 14일 걸리는데 7일 이내에 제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해당 농지가 농지 심의 대상이라는 확인 서류, 해당 농지위원회를 통해서 발급받은 서류를 제출만 해도 매각 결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농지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농취증이 발급이 되면 그때 나중에라도 농지 취득 자격증명 그때 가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매각 결정 기일 전에 농취증이 필요한 서류가 미제출되거나 소유권 이전 불가 확인 서류가 제출된 경우는 매각 불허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농취증 제출하지 못하면 매각이 불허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경매하고 똑같죠. 자, 그런데 경매의 경우에는요. 매각 허가 결정까지 농취증 제출하지 못하면 매각 불허가 되는 건 마찬가지지만 입찰보증금이 몰수되거든요. 그런데 압류재산 공매의 경우에는 매각 결정이 불허되는 경우에는 공매 보증 매수 신청인에게 반환됩니다. 농취증을 제출하지 못해서 매각 불허가 돼도 입찰보증 반환된다는 거고요. 다만 매각 결정 기일 이후에 매수인 자격을 갖추지 못해, 다시 말하면 농취증 발급 불가. 그러니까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의 경우에는 심의 대상 확인 서류만 제출하고 나중에 농취증을 제출해야 되는데 매각 결정 후에 농취증을 받지 못했다. 다시 말하면 농지위원회 심의에서 농취증 발급이 안 되면 공매 보증 반환이 불가된다는 겁니다. 입찰 보증 반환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요 차이점 구분이 되시죠? 헷갈리셨나요? <laughs> 자, 다시 정리하면 압류재산을 공매로 낙찰받게 되면은 농업 경영 목적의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이 아닌 경우는 최대 7일 안에 농취증이 나오니까 7일 되는 날 매각 결정이 되니까 그때까지 충분히 농취증을 제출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만약에 농취증을 제출하지 못했다. 결정일까지. 그럼 매각이 불허가 되지만 입찰보증은 반환받는다. 경매는 반환받지 못하지만. 그리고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인 경우에는 일단은 매각 결정까지 농지위원회 심의위원회 확인 서류만 일단 제출하고 농지위원회를 통해서 이게 농지 심의 중이다라는 확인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을 것으로 답변을 들었거든요. 이거를 자산관리공사에서 제출해 놓으면 일단 매각 결정이 되고 그 이후에 14일 이내에 농취증이 발급이 되면 그때 제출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농지위원회 심의에서 농취증 발급 불가로 판결이 되면 입찰보증금을 그때 가서는 반환받지 못한다. 요겁니다. 그러면 소유권 이전 못하게 되는 거죠. 농취증을 제출하지 못하게 되면 그럼 대금 미납으로 가는 거죠. 그럼 입찰보증 역시 몰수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이로 인한 입찰보증 반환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미 매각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게 경매하고 압류재산 공매하고 좀 차이점이에요. 경매의 경우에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보통 이제 경매의 경우에도 낙찰받고 일주일째 되는 날 매각 허가 결정이 되는데 그때까지 충분히 농취증 발급받아서 제출할 수 있는데요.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인 경우는 14일 걸리기 때문에 그때까지 제출 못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법원에다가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이라는 확인서를 미리 제출해 놓으면 법원에서 매각 허가 결정일을 연기해 준다고 일부 법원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전국에 있는 모든 법원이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확인한 법원에서는 그렇게 해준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인 경우에는 사전에 낙찰받고 나서 법원에다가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 중이라는 확인 서류를 빨리 제출해서 매각 허가 결정일을 연기해서 매각 허가 결정까지 농취증 제출하셔야겠죠. 그래서 경매와 또 온비드공매 압류재산에 대해서 농취증 제출과 관련된 사항을 좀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온비드공매 압류재산의 매각 결정 기일이 개찰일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였던 것을 다다음 주 월요일 오후 6시까지다. 이렇게 바뀐 내용 잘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압류재산 개정과 관련된 사항은요, 요 영상과 함께 카페 파일로 첨부해서 업로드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링크는 아래 올려드리도록 하니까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가 경공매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알아야 되는 여러 가지 규정들, 또 새롭게 바뀐 규정들 빨리빨리 알아두는 것이 좋겠죠. 어쨌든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농지 취득하실 때는 각별히 농취증 발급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투자하셔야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2월 11일 날 조선닷컴 교육센터에서 개강하는 초보자를 위한 초단기 집중 스터디 단 4회 4주 만에 경매를 마스터할 수 있는 수업 여러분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강 신청도 아래 링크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분들도요, 부동산에 대한 기초 지식부터 경매에 관한 권리분석까지 재미있게 완벽하게 배울 수 있겠습니다. 많은 수강 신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